이 열두 해를 앓았던 혈루병 환자가 생각을 해봐. 돈도 없지. 살 소망도 없지. 낙이 없는 거야, 낙이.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희망이 없으면 안 돼. 봐봐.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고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중할 때. 인생이 이럴 때가 있다니까. 아무 소망이 없어. 아무 낙이 없어. 그런 사람이 누구냐? 교회 오는 거예요, 교회. 교회에 와서 살 길을 찾는 거라, 살 길을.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거든. 여기 있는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였어. 정말 살 소망도 없었어. 야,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근데 살 길이 없는 거야. 그 성경에 보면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내 부모도 내 형제도 내 친구도 다 버려. 그럴 날이 올 때가 있어, 어느 날은. 근데 정말 누구도 다 나를 인정하지 않아. 누구도 날 다 버려. 그런데 누군가가 내 손을 잡아줄 사람을 찾고 있는 거야. 누군가가 내 손을 잡아줄 사람. 그런데 이 열두 해를 앓았던 혈루병 환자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은 한 여자. 이 여자는 율법으로 말하면 부정한 자야. 이 여자가 만지는 것만 있으면 만지는 것도 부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피가 흐른단 말이에요. 이 피가 흐르는 사람은 절대로 공동체 안에 있을 수가 없어. 버림받은 거야. 근데 이 여자가 딱 소망 있는 게 하나였어. 소망 있는 게. 인간의 힘으로는 인간의 방법 누구도 해결할 수가 없다고. 근데 인생은 마지막 나에게 기회를 줄 그 기회가 오는 거야. 이 여자 도저히 이걸 해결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대단한 사람이잖아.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 낙도 없고 돈도 없고 점점 중하였던 거야. 그런데도 살 소망. 이 사람이 뭐였어? 바울 사도가 그랬던 사람이에요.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아. 마음에 힘에 치아서 이제 살 소망이 끊어졌대잖아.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뭔가 큰 소망을 주신다. 그 살 소망이 끊어졌는데 바울은 뭐를 해서 죽은 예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이 나도 예수와 함께 살려줄 믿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구 절에 보니까 우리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대. 근데 이는 나를 의뢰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달리 살린 하나님만 의뢰하게 함이라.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오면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내 의지는 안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을 붙드는 의지, 하나님의 손을 꽉 붙잡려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교회에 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 인간의 방법은 안 되거든. 근데 여기서 바울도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거고 살 소망이 끊어졌다 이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 누구예요? 소망의 하나님이거든. 오늘 여러분 믿음만 있으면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 막 기쁨을 줘, 기쁨을. 비록 가진 건 없지만, 아는 건 없지만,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기쁨을 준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분을 바로 알게 되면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막 기쁨을 주는 거야. 세상에 살면서 기쁨이 어디 있어요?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 고통이 오는데 무슨 기쁨이 있겠냐고. 그런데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 모든 기쁨과 평강을, 기쁨과 평강을, 불안, 초조, 낙심, 절망 다 떠나가는 거야. 그분만 바로 믿기만 하면, 그분을 바로 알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의 복을 준다니까요. 왜? 그분을 신뢰하니까 그분이 모든 걸 책임져 줄 줄 믿는 거야. 원래 우리 신앙이라는 건 그분이 책임져 줄 줄 믿는 믿음이 있어. 역사가 여러분 눈을 열어주고 마음을 넓혀주고 생각을 크게 들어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찬송도 박수치면서 그래서 막 찬송할 때 막 뭐야? 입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그러니까 막 충만 충만해요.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게 충만하기를 원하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나와서 막 그냥 안에서 기쁨 안에서 능력 안에서 막 충만 충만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완전히 세상에서 버림받은 것 같은데 아버지 집에 와서 막 사는 거예요, 사는 거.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이 지금 열두해를 앓았던 혈루병 환자 공동체에서 벗어났고 내가 만지는 자마다 부정하게 되는 건데 이건 완전히 누구한테 나설 수 없는 처지라.
내가 만지면 저 사람 부정하게 되는 건데 어떻게 거길 나서겠어요. 그런데도 이 사람은 소망이 있었던 거야. 예수라는 그분, 예수라는 그분만이 나를 살려줄 줄 아는 거야. 나의 모든 걸 벗어버려. 내가 어쨌든 간에 난 살아야 되겠다 이거요. 나는 어쨌든 간에 다시 살아야 되겠다 이거요. 이렇게 내가 살아서는 안 되겠다 이거요. 그러니까 얼마나 살고 싶은 욕망과 꿈이 있었으면 여기도 다녀보고 저기도 다녀보고 다 다녀보겠어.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요. 은혜 받고 능력 받으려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뭐 능력 있다면 다 쫓아다녀. 그러다가 보니까 어느 날 그 사람에게 강력한 역사도 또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열두를 앓던 혈루병 환자는 정말로 생각지 않는 믿음이 있었던 거라. 그 예수님의 옷깃만 만지면 살 줄 아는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예수님의 옷만 만지면 살 것 같은데 예수님도 부정한 데가 되고 저도 부정한 자가 되는 거라. 그런데 이 혈루병 환자 예수님의 옷을 딱 만지는 순간에 어떻게 해요? 병에서 낫는 거야. 부정한 자가 돼야 할 예수님이 부정한 자가 오니까 부정한 자가 오니까 예수님 만져지기만 하니까 오히려 부정한 자가 깨끗하게 되는 거야. 원래 우린 병들고 찌들고 힘들고 어려울 때, 낭망하고 절망에 빠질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능력의 옷을 입게 되는 거라. 그러니까 이 자리가 그렇게 귀한 자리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사는 거야. 그 예수님이 부정한 자가 아니고 부정한 자가 만졌는데 부정한 자가 깨끗하게 되는 거라. 아멘. 그러니까 병든 사람이 있습니까? 눌려서 방황하는 자 있습니까? 아니면 사업에 실패해서 괴로운 자가 있습니까? 오라는 거야. 그래서 돈 없는 자도 와라, 목마른 자도 와라, 누구나 다 오라는 거야. 오기만 하면 살 길이 열린다는 거거든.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 지시고 그분의 피를 힘입고 여기만 오면 아버지가 딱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길을 열어놨다는 얘기야. 이게 여기만 오면 길이 열리고 여기만 오면 문이 열리고 여기만 오면 생명이 있는 거야. 생명. 다시 죽을 생명이 다시 살 생명으로 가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 이런 자리에 우리가 정말 살아야 될 건가 죽어야 될 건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런 부정한 자가 얼마나 창피스러워요. 외적으로도 창피스러워. 외적으로. 야, 나는 피가 흘러. 나는 도저히 저 무리에 섞여 갈 수가 없고 잘못하면 외면당하고 욕먹을 처지야.
내적으로는 내가 정말 얼마나 힘들어. 내가 만약에 저 예수님 만졌다가 예수님마저도 부정한 자를 취급받으면 어떡할 것인가. 그런데 그 예수라는 소문을 들었던 거거든. 예수님이라는 소문, 그분은 능력이 많고 그분은 전능자고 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앞으로도 오실 예수님이고 그분은 전능자라는 얘기 아니야. 그분은 능치 못함이 없다는 얘기 아니야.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와서 능치 못하면 그분, 그분 앞에 모든 걸 내려놓기만 하면 역사는 아버지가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전능자래요. 욥기서 사십이 장 이 절에 무소불능하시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믿음일까? 얼마 전에 어느 권사님이 전화가 왔어. 목사님, 우리 언니가 예수를 참 잘 믿었었는데 예수를 안 믿는다는 거야. 근데 딸이 둘이 있대. 근데 딸, 큰 딸도 유방암 수술했다는 거야. 큰 딸도. 그러니까 이 동생은 가슴이 아픈 거예요. 본인 자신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뇌가 터져가지고 반신불수가 돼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알았어요. 그런데도 얼마나 그 언니 때문에 가슴이 아픈데 애들이 안 되는 거라. 애들이 유방암 하나는 걸렸지. 또 하나는 유방암 또 수술을 했는데 마흔세 살인데 이제 곧 아주대 병원에 있다는 거야. 근데 중환자실에 지금 들어갔다는 거야. 갑작스레. 혼수 상태다 이거야. 기가 막히지 않겠어요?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모르는 거야. 그런데 이, 이 권사라는 그분은 반드시 예수님이 살려줄 줄 믿는 거야. 그 믿음이 대단했던 거야. 근데 나한테 전화가 왔어. 목사님, 지금 가족들 다 들어오란다는 거야. 근데 목사님 기도만 해주면 살 것 같다는 거야. 그래서 기도를 해줬어요. 근데 내가 기도를 해줬어. 그랬어. 권사님, 꼭 내일 아침에 나한테 생사 여부를 알려주시오. 생사 여부를.
오늘 지금 가야 되니까 저, 저기 지금 가야 돼. 예수 안 믿잖아요. 그 어디 가는 거 뻔하죠. 그런데 내가 기도를 해주면서 권사님 꼭 내일 아침에 나한테 생사여부를 알려주시오라고 했어. 그때 이 권사님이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이튿날 딱 아침에 누가 전화, 나는 생각도 안 했죠. 전화가 하도 여기저기 오니까. 근데 어제 그 사람입니다 하면서 목사님 회복돼서 있습니다. 회복돼서. 왜? 이게 믿음이거든요. 그 권사님의 그 믿음으로 인하여 그 딸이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딸로 인하여 아버지 그 시간에 그 어린 딸, 죽음 상행세면의 딸 주님 만나게 해주세요. 주님 만나가지고 그 집안에 구원의 길이 열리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했던 거야. 그랬더니 의사가 이제 치료만 받으면 될 것 같다고 그러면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야. 이 열대를 앓았던 혈루병 환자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예수님 옷깃만 만져도 살 줄 아는 믿음. 여러분, 오늘 내가 교회에 들어오기만 하면, 오늘 내가 이 교회에 앉아있기만 하면, 오늘 내가 이 교회에서 정말 말씀을 듣기만 하면 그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돼서 살아있는 말씀이 역사가 일어나서 나와 여러분의 오늘 인생이 바뀌어질 줄 아는 믿음만 있다면 열대를 앓던 혈루병 환자처럼 기적의 하나님을 오늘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내가 그래서 어디 가도 다 목회자들 이거 잘 가르쳐줘. 말로만 예수 예수 하지 마라. 말로만 아멘 아멘 하지 마라. 정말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아는 믿음, 그 믿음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의 환경을 변화시켜 줄 것이고 모든 삶의 문제가 해결되게 될 줄 믿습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지금도 형식적으로 전하는 게 아니에요. 집회를 가면 가면 그 영혼 하나 때문에 그 영혼 하나를 붙잡고 살려주는 거예요. 생사복을 주관하는 아버지입니다. 모든 역사는 아버지가 합니다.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과연 다윗의 고백이 뭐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를 체험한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를 사랑하십니까?
그분을 아는 사람, 그분을 체험한 사람, 그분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분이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그러잖아요. 십팔 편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지요 나를 건지시는 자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어떤 환난과 시련이 있어도 그분이 나의 피난처로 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나의 피난처로, 그분이 나의 은신처로, 그분이 항상 내 우편에서 그늘이 되실 줄. 시편 구십일 편 보면은 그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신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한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은밀한 곳에. 이 절에 보니까 그러잖아요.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다. 정말 이게 믿어진다면 여러분 실패는 없습니다. 우리의 실패가 기회로 바뀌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꿈도 소망도 없던 열대를 앓던 혈루병 환자 단 하나 예수님의 옷깃을 만질 때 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러잖아요. 오늘 여러분도 믿음이 장성한 자가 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를 가리키면 나의 피난처다, 요새다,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정말 여러분에게 장성한 분량의 믿음이 되어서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그분이 내 하나님이야. 그분이 나의 구원의 주야. 그분이 나에게 생명의 능력이야. 그분이 나의 빛이야. 사람이 내게 어찌할 거야. 사람은 아무도 여러분 해할 자가 없어요. 그러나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그분은 나의 빛이란 말이야. 아멘. 그분 나의 빛이야. 나를 빛은 쫙 우리 밝은 길로 인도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 나오는 거야. 그래서 말씀 듣는 거야. 그래서 그분을 자꾸 믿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 시대의 말씀이고, 말씀은 살아서 움직이잖아요. 말씀은 살아서 막 역사가 일어나잖아. 지금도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는 순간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생각이 바뀌어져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걸 여러분 믿게 되는 체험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능력이요.
아니, 앞도 못 보는 그 사람 봐봐. 맹인 소경 바디매오 봐봐. 그 사람 앞도 안 보여. 근데 귀는 열렸단 말이야. 야, 대단하신 분이다. 그런 분이 있어, 세상에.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중풍병이 치료되고 맹인의 눈이 열리고 한센병 환자가 치료되고 지나가면서 또 어들어대는 소리가 내 인생에 도전을 내놓는 거야. 그래? 그럼 나도 살아야 되잖아. 그럼 내 눈도 열릴 수 있겠네? 그럼 나도 눈이 열릴 수 있겠네? 그럼 나도 눈이 열릴 수 있겠네? 그럼 나도 잘 살 수 있겠네? 그럼 나도 길이 열릴 수 있겠네? 이런 믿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맹인 소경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에 예수란 소문을 듣잖아. 오늘 여러분, 그분 자꾸 능력이 많은 걸 믿어야 돼. 그분 능치 못하는 걸 믿어야 돼. 그분은 안 되는 게 없는 걸 믿어야 돼. 그래야 내가 매어 달릴 거 아니야. 그래서 매어 달리는 거야. 그래서 기도하는 거야. 아버지는 기도를 들어주신대잖아. 그죠? 우리 뭐 조권사나 방권사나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 거야. 한때는 이렇고 한때는 저랬고 한때는. 근데 내가 마지막에 그래, 이제 내가 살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이제 내가 한번 뭔가 얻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 마음이 오는 거야. 그래? 이전에도 역사하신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역사해 줄 줄 내가 믿는 거야. 그게 여분의 아들 갈렙이잖아. 아버지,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 내가 이제나 저자 일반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강건해야 되는 거야. 난 이게 믿어져요. 바울 사도도 항상 내 곁에 계신 그분, 그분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강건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기도 제목이 그거야. 아버지, 항상 내 곁에 계신 하나님, 나를 오늘 이렇게 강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에 그러잖아. 내 곁에 계신 그분, 바울 사도를 강건하게 하신 그분, 나도 아버지가 강건하게 해주신 걸 감사합니다. 이제나 저제나 아버지나 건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가서 집회를 하면, 아니 목사님 점점 힘이 이렇게 나냐? 어디 가서 막 말씀 전하고 막 이러면, 아니 어디서 그런 힘이 나냐?
다윗이 그러잖아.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항상 내 앞에 계시오. 항상 내 우편에 계시오. 그래 내가 뭘 걱정하겠어? 내가 뭘 두려워하겠어? 그죠? 어차피 한 세상 다 경험해 본 건데 내게 두려운 게 없어. 무서운 것도 없어. 내가 이제 오직 두려워하고 무서운 건 그분밖에 없어. 이제 그분을 위해서 내가 살면 되겠다는 마음의 각오가 있으니까 지금도 일할 수 있는 마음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도 내가 일할 수 있는 마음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육으로 볼 때는 모든 사람이 고개를 갸우뚱하지만 내 영으로 볼 때는 아주 내가 건강한 거야. 영으로 볼 때는 아주 뭐 충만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단에만 섰다면 이십 대야. 딱 단에만 서면 스무 살이야. 그런 마음이 오는 거야. 그 여분네 아들 갈렙이 바로 그런 사람이야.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에 그러잖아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 모세에게 이르신 때부터 이스라엘 광야에서 행하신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한 내가 이렇게 생존했습니다. 내가 이제 팔십오 세래 사십오 년 동안 이제 사십 세에 갖다 살고 팔십오 세래. 근데 팔십오 세인데 십일 절에 모세가 날 본더니 물론 내가 강건하대잖아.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이래. 지금도 할 수 있대. 지금도 일할 수 있대. 지금도 교회 세울 수 있다니까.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해 보는 거야. 그 우리는 낙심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사느냐 죽느냐 아버지의 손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결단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아버지 앞에 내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정말 고민하면서, 아버지 이왕이면 내 손 좀 들어잡아서, 내가 아버지의 손을 잡는 게 아니라 아버지 내 손을 잡아 주옵소서. 아버지가 손 잡아주는 사람은 날아다닙니다. 아버지가 손 잡아주는 사람은 이끌려 다닙니다. 아버지가 손 잡아